이번에 민주당 원내대표를 새로 뽑는데요. 출사표를 던지신 분입니다. 저는 이제 살면서 처음 뵙는 분이고요.
<laughs>
김병기 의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바쁘시기도 하고 지금 또 최근에 여러 또 이슈가 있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 원내대표 나갔는데 방송에 나가면 원내대표 왜 나갔는지는 별로 안 물어보고 <laughs> 그 이슈만 물어봐.
네. 저 의원님, 저도 그거 준비해 왔거든요. 왜냐면, 의원님, 저는 솔직히 의원님 처음 뵙는 거잖아요.
고맙습니다.
뭐 제가 뭐 의원님 편들 이유도 없고 뭐 덕볼 필요도 없고 그거
네.
예.
없어요. 근데 제가 이 이슈를 좀 들여다봤죠.
음.
들여다봤는데 와, 이거는 다뤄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해도 될까요?
아, 물론입니다.
아니 그러면 요거 하나만 좀 양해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솔직히 저는 이거 많은 사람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좀 억울한 측면이 많더라고.
네.
근데 이 개요를 모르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 사모님 녹취도 함께 들어도 돼요?
뭐 다 상관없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 요거 짧게 좀 다룰게요.
예예예.
예, 이거는 뭐 저는 그냥 담백하게 객관적 사실만 딱 정리하고 의원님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음. 네.
됐죠?
네.
네, 좋습니다. 네.
사실 최강욱 위원님이 더 잘 아실 것 같은데.
예, 새로운 얘기도 아니고 다 묻는 얘기고, 예, 다 잘 알아요.
아, 그래요? 잘하는 분이에요.
<laughs> 예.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자, 제 나름의 구성으로 바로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조태용 국정원장이 특활비를 간부들에게 돌렸다는 보도가 나왔고, 이재명 대통령은 조태용 국정원장의 사표를 수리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같은 날 국정원 출신 김병기 의원 부인의 통화 녹취가 공개가 됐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또 국정원장 출신인 박지원 의원님이랑 얘기 나눴는데 박지원 의원님이 야, 이거 뭔가 좀 공장의 냄새가 난다 이런 말씀을 하고 가셨거든요.
네네. 아, 오염됐다. 예.
근데 2016년 7월 김병기 의원의 부인과 국정원 기조실장 간의 통화 녹취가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왔는데요.
네.
그 부분 조금 뭐 민망할 수 있겠습니다만 네, 사실을 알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함께 짧게만 듣고 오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
기조실장님 전화 맞습니까?
예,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저 김병기 안사람입니다. 별의별 뭐 핑계로 검증조차 하지 않고 신원조에서 탈락시켜서 젊은 사람 인생을 그렇게 이번에도 프로세스만 필요하다고 해서 저는 정말 믿고 있었는데 혹시 아빠가 야당 인사라서 그러는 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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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진 않고요. 2년 전에 신원조사했던 그 부분이 진짜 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그 문제 하나 검토를 하고요. 경력직 해가지고 추가로 인원을 좀 뽑을 겁니다.
네.
그거는 염두에 두고, 그 왜냐 혼자만 할 경우에는 다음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 10명 내지 20명 정도 뽑으면서 그 중심으로, 그리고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원장님께 다 보고 다 드리고 하니까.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걸 많이 들었는데 들을수록 굉장히 어색한 통화다.
네. 네네.
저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예.
그런데 이것과 관련해서 바로 김병기 의원이 기자들 앞에서 또 입장을 낸 게 있어요.
네.
그 장면도 잠깐 좀 보겠습니다.
국가정보원에서 수차례에 걸쳐서 제가 알기로는 서너 차례에 걸친 걸로 해서 다양하게 감찰과 감사를 진행한 상황입니다. 감사원에서 정식 감사를 했습니다. 감사에서 감사한 결과 문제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두 기관은 지금 공식적으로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럼 두 기관에 먼저 확인을 해봐야죠. 신원조회까지 다 통과됐던 사람이 어떻게 2, 3주에 신원조회가 갑자기 신원조회에서 떨어져가지고 탈락이 될 수 있는가부터 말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때만 되면 나옵니다. 그럼 뭘 의미하겠습니까? 그 자료를 포렌식한 거는 보나마나 기조실장의 아마 공식 업무폰일 겁니다. 그 공식 업무폰을 포렌식한 사람이 그 자료를 유출했다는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네, 제가 원내대표가 되든 안 되든 지금 그러니까 당락과 관계없이 이 문제는 수사를 의뢰할 겁니다.
네.
네네.
김병기 의원은요, 국정원 인사처장이었어요.
음.
저거 너도 야, 그 사람이 얼마나 억울하겠냐.
<laughs> 아 예, 인사처장님.
적어봐. 내 얘기, 너 내 편 들 필요도 없고 너도 판단을 해봐.
네. 예. 아 그렇게 할게요.
인사처장이었어. 근데 MB 정부 때 2009년에 해임이 돼.
네. 네. 아 2009 년에.
해임.
아 해임.
잘리는 거지.
예.
근데 김병기 의원은 이에 반발해서 이 해임이 부당하다면서 행정소송을 제기해.
아 행정소송까지.
근데 거기서 이겼어.
이겼어요.
그러니까 부당한 해임이라는 거를 사법부를 통해서 인정받았어요.
어. 그렇네요.
됐죠?
예.
근데 김병기 의원은 이 일련의 일, 이 일로 자신의 아들이 국정원 공개 채용에서 불이익을 받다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아 예예. 네.
근데 김병기 의원 아들은요, 2014년 국정원 공개 채용에 지원합니다.
예.
2014년에. 근데 거기서 서류 통과, 필기 통과, 신체 검사 통과, 체력 검정 다 통과됩니다.
통과. 통과. 예. 다 통과.
그런데 마지막 신원조회에서 탈락을 해.
아 예예.
신원조회에서 이 탈락을 합니다. 근데 그러던 중 김병기 의원은 2016년 4월 국회의원에 당선돼.
네.
그러고 나서도 이거는 너무 부당한
음.
탈락이다라는 문제 제기를 계속해요.
네.
계속해서.
음.
그런 과정 속에서 김병기 의원의 부인이 국정원 기조실장과 통화한 겁니다.
아 예.
저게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네.
그 다음부터는 두 분이 알아서 하세요.
<laughs> 네.
아니 일단 의원님,
네.
네.
제가 저 기조실장 누군지 아는데 이 씨잖아요.
네, 네.
저 사람이 국정원 기조실장은 대개 보면 외부에서 보내잖아요. 정권과 가까운 사람.
네.
저 사람 내부에서 올라간 사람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보면은 아니 왜 아무리 국정원 출신 남편을 뒀더라도 어떻게 엄마가 바로 기조실장한테 전화를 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아니 언론에서도 그렇게 비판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원래 국정원 출신이기 때문에 알던 사이예요?
아닙니다. 저게 그 2014년에는 저 지휘부가 그러니까 감찰실장 주도하에 그 이하에서 그 우리 아들을 갖다가 주도해서 탈락을 시켰거든요.
날린 거예요. 예.
그럼 뭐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그때 당시 지휘부는 몰랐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나중에 이게 자꾸 제가 저 당선되고 그러는데 그때 당시에 원장이 이제 이모 원장님인데 이게 저 소문이 안 좋은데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사실은
예.
어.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된 것 같다. 그러니까 그 원장님도 저 국정원 출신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럼 그거 좀 알아봐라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어.
그러니까 그 국정원 내부에서는 아주 이제 얘기가 이제 우연하게 시작됐는데 그걸 알아보니까 이게 문제가 있는 걸 발견한 겁니다. 인지를 한 거죠.
자기들 스스로. 자기들 스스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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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불법 요소가 너무 명백하니까.
예.
아.
그러니까 떨어뜨린 거에 불법
그러니까
그렇지.
요소가
그렇죠.
불법적으로
명백하니까.
예.
탈락시켰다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문제가 됐는데 그때 2016년 그때 그 2014년 당시에 감찰실 이제 감찰실이 신원조사하는 데거든요.
예.
거기에 있었던 간부가 저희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사실 이런 이만 저만 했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당연히 신원조회 통과했는데
그러니까 저렇게 다 통과하고 현역 장교가 신원조에서 떨어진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예, 떨어질 수가 없거든요. 기무사도 저 신원조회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무사 장교였단 말이야.
아, 참고로 아들이 기무사
아들. 예.
네, 아들이 현역
장교였습니다.
그 나는
장교였습니다.
예.
네.
심우정이 딸이 지원한 줄 알았어.
예.
끝까지 다 가서 떨어지신 거야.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참고로 기무사 장교입니다.
예.
아 예예예.
아들이.
근데 그렇게 되니까 저 우리 안 사람한테 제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아들이 사실 이렇게 해서 떨어졌는데 2주에 번복해가지고 떨어뜨렸댄다. 그러니까 우리 안 사람이 이제 사실 그걸 듣고 격노를 안 할 사람은 없죠. 저도 그랬으니까요.
네.
근데 우리 안 사람이 법정 대응을 하겠다고 이제 준비를 한 겁니다.
예.
근데
네.
어.
저는 제가 그때 이제 실수를 한 거죠. 지금 두고두고 후회하는 건데 저는 그 전부 처벌하는 것보다 아들이 뭐 나중에 들어간다면 이게 결국 선후배 사이가 되는 건데, 그리고 제
네. 예.
음.
후배들이고 다 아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아.
다 아는 애들인데 그래가지고 저 그렇게 된 상황이니까 이게 법적 문제가 되면 심각해지는 게 이게 공개가 되는 것이고 저 그러면 국정원의 비밀정보기관인데 신원 채용 이게 채용 비리로 이게 비하가 되는 겁니다.
인사를 하셨으니까 다 알지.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그러면 수습을 해라.
네.
그래가지고 이제 지휘부에서 이제 얘기가 된 거죠. 그렇게 되니까 제가 이거 법정 대응한다고 그런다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기조실장 저는 전화번호 아니까 그 전에도 알았고 당연히 뭐 그때도 알고요.
예. 아.
그때 제가 이제 국회에 있으니까 전화를 주시면 자기가 해명을 하겠다. 자기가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요. 예.
해명을 하겠다.
지금 그냥 쑥 지나가시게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먼저. 예. 예.
그러니까 법적 대응을 한다는 의사 표명을 했더니 기조실장이 아니 저한테 전화를 하라고 해라.
예. 아.
그럼 내가 그 설명을 좀 하겠다.
예예예.
이렇게 됐다는
예.
그렇습니다.
겁니다.
해명을 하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 안 사람이 전화를 건 거죠.
아 네.
사실 그 나온 그 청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걸 내면 우리가 검토를 하겠다 그래서 저도 낸 거예요. 제가 낼 필요도 없는 것들이거든요. 그런데 하여튼 뭐 예 그러니까 내용을 보면 그 다음에 저도 뭐 그 좀 고통스럽더라도 들었는데요.
전화하라고 해서 한 거면은 와 이거는 얘기가 달라진다.
저는 우리 안 사람 안 듣더라고요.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은 그렇게 그래가지고 전화를 걸어서 항의하는 사람이 청탁을 했다고 그러는 거는 이율배반적이잖아요.
네.
항의를 했거나 공손하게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그러고 청탁을 했거나 이래야 되는 건데 그런 게 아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전화를 하라고 그래서 하여튼 제가 참 그때 실수 많이 했습니다.
네. 아니, 그렇지 않아도 지금 댓글에도 법적 대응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댓글이 많이
했었어야 됩니다.
네네.
올라오는데 그거를 지금 후회한다. 근데
네.
예.
그때 법적 대응을 하지 않았던 것은 내가 있었던 곳이고
그렇지.
조직을 생각하신
국정원이라는 곳이
예, 맞아요.
네.
거지. 그거.
있었던 곳이고 그리고 아들이 또 거기 들어가면 또 아들의 선배가 될 사람들인데 법적으로 이거를 다툰다는 게 부담스러웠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네. 그렇지. 네네. 그렇죠. 예, 충분히 뭐.
바보 같은 결정이었습니다.
네.
그렇지.
그 아드님은 그때 떨어지고서 계속 기무사 장교 생활하다가
아니요, 아닙니다. 떨어뜨린 것도 참 잔인하게 떨어뜨린 게 제가 여기서 이제 처음 얘기할 것 같은데 제가 인사처장이었으니까 저도 아는 사람이 많거든요.
그렇죠.
제가 사실은 그거에 아들이 합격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건 나중에 공식적으로 제가 들은 거고 그것도 간부였습니다. 그 감찰실 간부가. 그런데 원이라는 게 구원을 잇고 제가 근데 그때 복직 소송을 할 수 있었던 위치거든요.
예.
그럼 이게 복잡해집니다. 제가 왜냐면 제가 인사처장 출신이기 때문에 복직 소송하면 100% 이깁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구원을 잇고 아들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강호를 떠나라.
아,
그래서 오케이,
아.
이건 저기 하시라.
내가 강호를 떠나겠다 그러면 그게 11월 달입니다.
와.
내 날짜도 기억해. 11월 20일, 24일. 그러니까 강호를 떠나라 그래서 우리 아들이 그때 다른 데 혹시 떨어질 때에 대비해서 다른 데도 시험을 봤었거든요.
예.
아.
근데 아들한테 제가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됐으니까 어떡할래? 우리 한 사람은 반대했고 전 설마 붙을지 몰랐대요.
아.
우리 한 사람.
아.
그리고 그 아들은 들어가겠다. 한 달이라도 나 다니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한 다음에 딴 데는 당연히 이제 현역 장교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거기 붙었다 그러니까 그래서 안 했는데 12월 31일 날 전역을 합니다. 이제 우리 아들이.
예.
네.
근데 1월 5일 날 불합격 통지를 했어요.
<laughs> 야,
지금
네,
이놈들.
말씀하시는 게 2014년 얘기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2015년 1월 4일 날 불합격 통지를 했어요.
어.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하면
와.
완전히 백수를 만들려고 아주 그냥.
예, 백수가 됐습니다.
예.
진짜 백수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시험도 못 보는 겁니다. 다른 데도.
예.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아, 의원님, 자꾸 이렇게 중요한 거를 쓱 흘리듯이 얘기해갖고 조금 답답하시네.
그래서
자, 아까 2014년 공채에 응시했다고 했지.
네.
그런데 앞단계 다 합격하고 신원조에서 탈락했다라고 했잖아, 내가.
신원조회, 신원조회. 예.
그런데 아까 쓱 지나갔어. 신원조에 합격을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다는 거죠.
예, 그거는 저 부인할 수가 없는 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거기에 고위 간부예요. 아예.
예, 예.
제가 나중에 들은 사람도 고위 간부고요.
자, 그러면 신원조에도 합격을 했던 거야.
아.
그런데 어느 단계에서 불법적으로 그 합격이 불합격으로 바뀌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네요.
이 중요한 얘기를 그렇게 그냥 흘리듯이 얘기하십니까?
아하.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아, 그럼 신원조회 단계에서 떨어진 게 아니고 합격했는데 뒤바뀐 거구나.
포인트야. 그렇지.
했는데 이제 보니까 아버지가 김병기니까 야, 어?
그렇죠. 아.
이렇게 된 거지 이제.
이제 분란이 일어난 겁니다. 뭐냐면 인사처에서 잘라야지. 그러니까 신원 감찰팀에서는 야 오기 전에 잘라야지.
예.
그런데 이게 오기 전에 자를 수가 없었던 게 거기에 제가 아는 애들도 많지만 뭐 여기서 얘기를 갖다 그 얘기까지 하면은 그런데
아.
예, 그럴 필요 없고요.
워낙 애 성적이 좋았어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자를 수가 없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감찰 쪽에서도 아니 감찰 쪽에서는 실무자들이 하면은 자를 게 없으니까 그냥 올린 겁니다.
이 중요한 포인트네.
근데 이제 그 자료를 보고서 다시 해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그러자 보니까 이제 만들어내야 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사후적으로.
근데 이제 다른 거로 만들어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전과가 없는 걸 갖다 전과가 있다고 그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애가 그러니까 무슨 장애가 있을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네.
근데 그게 이제 뭐 MBC에서 왜곡 보도를 하던데 이제 국정원 같은 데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체 검사는 의사들이 하고요.
음.
그리고 체력 검정은 거의 전문가들이 합니다. 그래서 장애가 있으면 죄송하지만 일단 기무사 장교도 안 되겠지만 국정원에 임용이 안 되거든요.
음. 네.
그런 장애가 있으면.
네네네.
그런데 그리고 면접도 있습니다. 심층 면접. 그런 걸 다 통과된 거를 그렇게 해서 만든 거죠. 근데 오케이 있다고 치고 나중에 발견됐다고 치고 그러면 그걸 의사가 판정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건 신원조사 규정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예.
그 규정을 너무나도 잘하니까.
예예.
그런데 그냥 의사한테 받을 수는 없죠. 그게. 그러니까 본인들이 그냥 해버린 겁니다.
네. 야, 이게 이렇게 된 사연이야.
아, 진짜 이거는 정말.
아, 이제 정확히 알겠네.
지금 댓글에 뭐 일부 몇 분은 최욱이 저거는 KBS 진행까지 한 놈이 너무 편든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뭐 달리 판단할 수 있는 여지가 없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때 국정원이 지금 어떤 데였냐면 나중에 왜 박근혜가 국정원 특활비 받아가지고 왜 썼다고 해갖고 뇌물로 왜 추가 기소돼가지고 처벌받잖아요.
네. 네.
네.
그때 그 국정원이에요. 그 뇌물 만들어서 거기다 갖다 바치던.
음. 아.
이게 저 두 가지만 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저 복잡할 것 같지만 제가 수사 의뢰를 하겠다는 게 아주 간단한 게 2014년에는 불합격됐어요.
예.
음.
근데 2016년에 똑같은 사람이 합격이 된 겁니다.
음.
이게 바뀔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럼 둘 중에 하나는 분명히 잘못된 겁니다.
네.
합격을 시킨 게 잘못됐을 수도 있고 탈락을 시킨 게 잘못됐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건 뭐 너무나 명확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그걸 하게 돼. 만약에 우리 아들이 합격된 게 잘못된 것 같으면 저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고 감옥에 가겠습니다.
네.
그게 어떤 것이든 제가 이런 걸 갖다 부당하게 제기한 걸로.
네.
근데 탈락이 잘못된 것이면 그걸 갖다가 그때 당시에 이걸 갖다가 명명백백하게 밝히고 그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라는 거였거든요.
네.
그걸로 왜냐하면 그때 당시만 해도 국정원에 수사권이 있었어요. 직원 수사권이. 근데 계속 뭉갠 겁니다. 그런데 예, 그런데 저는 이제 조사 촉구만 했습니다.
원래도 수사 촉구를 계속 했는데. 예. 예.
그런데 지금 수사권 없거든요.
예.
그럼 요번에도 만약에 안 하면 수사 너희 내가 의뢰할 테니까 경찰한테 받아봐.
너희들 경찰한테 받아보고 경찰한테 굉장히 자존심 상해할 겁니다.
아, 그럴 것 같은데요.
너희 경찰한테 받아봐. 그럼 경찰은 뭐 봐줄 게 없으니까 곧이곧대로 하겠죠. 뭐 저를 봐줄 필요도 없고 뭐 국정원을 봐줄 필요도
아하.
예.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경찰 그 수사를 갖다가 그렇게 의뢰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명명백백하게 안 밝히면, 그러니까 국정원의 마지막 기회를 줘서 너희가 안 밝히면 자료를 공개하지 않으면, 그런데 사실 제가 저기도 말했지만 이 자료들이 이미 조사할 필요도 없이 국정원이랑 감사원에 다 있어요.
아, 실제로. 네. 다 있다.
그쵸.
감사를 다 했으니까요.
네.
국정원은 여러 번, 국정원은 서훈 원장 때는 아 이게 감찰실이랑 감사관실에서 자꾸 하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그러지 말고 TF팀을 따로 꾸려보자. 그래서 TF팀을 따로 꾸려가지고도 조사를 한 사건입니다, 이게.
아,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2018년에도 이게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더라고.
아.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의원님은 아니 내가 뭘 좀 하려고만 하면 이 얘기를 계속 끌어올리니까 이제는 나도 못 참겠다.
예. 음. 네. 그렇겠죠.
이거 수사로 가자. 이렇게 이제 마지막 결단을 내리신 것처럼
예.
네.
보입니다.
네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설명을 좀 잘 좀 하고 다니시지.
아니요, 이게
아, 제가 너무 속이 터지더라고.
왜 다른 데서
제 일이면은 뭐라도 할 텐데 이게 계속 이걸 듣는 우리 아들 입장에서 보면 정말 부모로서 고통스럽거든요.
네. 네. 아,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네.
근데 우리 아들이 이번에는 자기가 옷을 벗고 저 사무관 됐으니까 이 정도 근무했으면 됐다. 내가 옷을 벗고 그 사람들을 내가 고발해서 그 현직들이 있어요.
아니, 옷을 벗고 뭐라고요?
자기가 내가 직접 고발하겠다 당사자.
내가 직접 고발하겠다, 당사자로서.
근데 국정원에 있으면 못 하잖아요.
예.
그런데 잠깐만 있어봐. 내가 할게. <laughs> 잠깐만 있어. 내가 할게. 내가 그때 잘못했으니까.
네.
근데 아빠로서 확실히 속은 많이 상하신 것 같아.
잠깐만. 네.
요즘 이제 김병기 의원님 이렇게 화제가 되고 나오시고 하니까 옛날 결혼했을 때 그 사진이 사모님이랑 이렇게 도는데 완전 딴 사람이야. 김병기 의원님이 얼굴이 젊었을 때 나는 그렇게 생겼을 거라고 진짜 꿈에도 생각을 안 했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아 왜요? <laughs>
기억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뭐 그때가 인물이 더 낫다는 거예요?
<laughs>
못하다는 거예요?
그럼 완전 딴 사람이라니까.
아, 낫다고?
예.
어.
지금처럼 저렇게 막 어디 패이고 막 이런 게 아니야, 얼굴이. 정말.
<laughs> 네.
<laughs> 정말 찾아보시라고요. 진짜 딴 사람이야. <laughs> 나 깜짝 놀랐어.
알겠습니다. 사실 그 원내대표에 지금 출마해서 사실 내가 왜 출마했는지 출마의 변을 얘기하기도 시간이 없을 텐데 이게 워낙 이슈다 보니까
네네. 예.
네. 뭐 얼마든지 해도 됩니다.
얘기만 하고 네, 아니 이제 가셔야 돼. 네.
네. <laughs>
아니, 미안해서 그러는 거예요, 제가. 아, 제가 좀 죄송해서.
아 예예예.
네.
네.
아 지금 갈까요? 이제
내일 몇 시에 의원 투표는 몇 시에?
2시입니다.
아, 내일 2시요?
아 내일 2시.
네.
얼마 진짜 몇 시간 안 남았네.
그러면요, 네.
아 근데 이 사건 때문에 이게 이 MBC에 나와가지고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면 6월 3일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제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6월 4일부터 이제 시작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저 같은 경우.
원대가.
그날 6, 7, 8일은 또 휴일이었어요.
예.
이거 갖고 하려고 하는데 저 10일 날 나온 날이 저희 토론회에 있는 날입니다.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거 제가 하루 그 바쁜 와중에 하루 반을 갖다가 여기에 잡혀가지고 별로
유튜브 토론회.
네.
선거운동을 못할 정도로 이게 그러니까 뭐 어떤 자가 이걸 기획을 했다면은 뭐 한 1%는 성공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그러니까 이 지금 뭐 내용을 보셔서 알겠지만 이거는 제가 원내대표 선거가 끝난 다음에 이 얘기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들이거든요.
아니 그리고 새로운 얘기도 아니고.
예,
예, 그렇죠.
뭔가
그리고
2018년에 있었더라고.
기획설이 도는 이유가 있는 거야.
예, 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반론을 뭐 충분히 받았는데 어림없는 소리예요. 제가 그 감사원 감사랑 국정원 저 감사 자료를 보고서 얘기하자고 그랬거든요.
음.
근데 뭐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보도된 거죠.
네, 알겠습니다. 이제 가셔야 될 텐데.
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원내대표 이게
왜냐면, <laughs> 네, 아니, 아, 네, 죄송해요. 네, 죄송합니다. 네,
예, 예.
된다 그러니까 몇 개 방송에서 저를 부르는데요.
네.
원내대표는 왜 하시게 되셨냐면 그건 그냥 잠깐 한 30초 정도 제가 <laughs> 나머지는 다.
왜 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뭐 원내대표 열심히 하고 싶어서 하겠죠.
그건 맞습니다.
<laughs> 맞잖아요.
네.
네. 열심히 하려고 하시겠지.
아, 그렇겠죠. 예.
네, 맞습니다.
내란 종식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예예예.
맞잖아요.
<laughs>
네.
개혁법안 처리 책임지실 거고
아, 예, 예.
맞습니다.
그거 환수하려고 하는 거고. <laughs>
아, 이게 뭐 적응이 잘 안 됩니다.
됐네 그럼. <laughs>
네, 네.
<laughs>
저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김병기 의원 사전에 만난 적도 없고 뭐 그동안에 뭐 관심도 없고 저는 누군지도 몰라요.
예.
매불쇼 오늘 첫 출연 아닙니까?
네.
아마 뭐 나를 또 좋아는 하겠지. 하지만 뭐 나는 그런 거 없다고. 근데 이걸 나는 다뤄야 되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렇게 찾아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있는 그대로 저는 했을 뿐이다.
예.
네.
네.
원내대표 되시더라도 밥 먹자고 하지 마세요.
<laughs>
절대로.
아, 그건 뭐 불가능하고요.
알겠습니다.
예. 혹시 그 매불쇼를 좀 아십니까?
안 돼. 잘하면 되면 워낙 유명한 방송이니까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원내대표 되고 나 뭐 탄압하는 거 아니겠죠?
아, 아닙니다.
네.
이런 거 물어볼 시간에 출마의 변 이런 걸.
여기 다시 나오고 싶은 게 로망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사진을 찾았다고요? 결혼 사진?
예, 예.
보신 그러니까 봐봐, 내 말 맞잖아요.
요거는 뭐 선거에 좀 도움돼.
오, 진짜로.
오, 전혀 다른 사람이네.
저 남자가 저게 김병기 의원이라니까 지금.
오, 진짜 전혀 다르네.
와.
완전
아이돌 사진, 아이돌, 남자 아이돌 사진 같아요.
이거 겨우 지금 남아 있는 게 이 턱 선 정도만 남아 있어 지금.
다르긴 하네, 진짜.
와, 나는 이렇게 <laughs> 아니 머리도 어떻게 저렇게 펴져 있었는데 다 구부러졌어요.
오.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김병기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